방금 우리가 마태복음 17장을 읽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먼저 변화산 사건이죠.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시고 산에 가셨는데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그 형체가 변모되셨습니다. 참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이죠. 예수님다운 천국의 실제 모습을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으로서의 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신 사건이 오늘 마태복음 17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한 아이의 간질병을 고쳐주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또 그 너머에는 또 성전세를 특이한 방법으로 그것도 또 물고기 입에서 동전을 끄집어내시는 또 놀라운 기적적인 사건, 이 내용들이 마태복음 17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특별히 세 가지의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분명한 세 가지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첫째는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입니다. 아, 예수님은 저런 분이구나. 참으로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아들로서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간질병을 걸린 아이를 고쳐주시잖아요. 이 병 고치는 사건을 통해서 아, 저것이 예수님으로서 예수님만이 보여줄 수 있는 권능이구나. 권능으로서의 예수님, 권능의 왕으로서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 읽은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성전 세금을 또 놀라운 기적의 방법으로 드러내시잖아요. 그것을 내게 하시는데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세상의 법을 예수님도 따라가시는 거예요. 그만큼 예수님이 겸손하신 겁니다. 영광스럽고 권능이신 분이시지만은 이미 존재하는 사람들 사이에 자기들끼리의 법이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겸손의 왕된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마태복음 17장에서 중요한 키워드 세 가지를 이야기하자면 영광, 권능, 겸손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이 세 가지 키워드 단어를 기억하고 이 하루를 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에게서 우리가 읽게 되는 이 세 가지 단어, 영광, 권능, 겸손, 어떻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마태복음 17장에서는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떠나 내려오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신의 자리를 비우시사 이 땅에 오셨잖아요. 임마누엘 하셨죠. 성육신하신 겁니다. 어떻게? 하늘의 영광을 떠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죄악 중에 죽어가는 우리들을 어떻게 구원하셨어요? 권능으로 구원하시는 거죠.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하나님 나라의 이 권능의 삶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는 겁니다. 권능으로 죄의 노예가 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약한 것들을 터부시하지 아니하시고 품으시고 용납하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특별히 왕 되신 예수님으로서의 세 가지 모습을 보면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를 해야 되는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가지 키워드가 뭐라고 했죠? 영광, 권능, 겸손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이 세 가지 단어를 거머쥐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우리가 아무리 높이 올라간들 이룰 수 있겠습니까? 이 천부당 만부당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놀랍게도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권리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낮아지는 만큼 높으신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 주변에 나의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바쁘다고 외면하지 말고 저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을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 안에 권능이 있으니까 예수 이름으로 비록 별것 아니지만은 그러나 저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의 권능으로 필요한 것들을 함께 나누고 채워주고 그렇게 함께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런 섬기는 모습을 오늘 또 내가 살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단이 아니라면 특별히 교회 같은 경우는 공동체 질서를 내가 먼저 겸손하게 지킬 수 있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서 드러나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신앙으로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이끄소서 기도를 드릴 때 주님의 은혜가 온종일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